안녕하세요. 독학으로 골프를 배우고자 하는 분들한테 아주 특별한 레슨을 알려드리면은, 골프 공을 맞출 때 들면 칠라내지 마시고 무조건 골프는 백스윙을 하면은 멈춰있는 연습부터 하십시오. 멈춰있는 연습을 하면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예요. 공 앞에서 클럽을 조준했다고 준비가 된 것이 아니라 무조건 백스윙을 하면 멈춰있는 연습부터 하십시오. 멈춰 있으면서 공을 왼쪽 눈이 째려보는 현상을 만들어야 돼요. 백스윙을 해서 멈춰 있으면 왼쪽 눈이 째려보고 있는 상태에서 공을 맞출 수 있게끔 멈춰 있는 겁니다. 대략 3초 이상 멈춰 있다가 공을 바라보면서 치면 공을 맞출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어드레스를 했다고 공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백스윙을 하면은 멈춰 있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멈춰 있으면 공을 정확하게 본 상태에서 맞출 수 있어야 공을 맞출 수 있다고 봅니다. 백스윙을 하면 무조건 멈춰 있는 겁니다. 멈춰서 공을 정확하게 바라본 상태에서 다운스윙으로, 공을 정확하게 백스윙을 해서 바라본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백스윙을 하면 무조건 멈춰 있어야 돼요. 무조건 멈춰 있어야, 들어서 멈춰 있어서 공을 정확하게 바라본 상태에서 공을 다운스윙으로다가 가져야 맞출 수 있다는 것을 터득해야 돼요. 무조건 백스윙을 하면 멈춰 있는 연습부터 하셔야 돼요. 이렇게 백스윙 채를 들어서 멈춰 있으면 공을 정확하게 바라본 상태에서 내려줘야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방법이에요. 공을 조준했다고, 이렇게 조준했다고 스윙을 바로 하면 맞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 하체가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추려면은 무조건 멈춰 있는 연습. 클럽을 들면 무조건 멈춰서 공을 정확하게 바라봐야 돼요. 정확하게 바라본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해줘야 체중 이동이 생기면서 공을 맞출 수 있다는 것을 터득하는 것이 독학으로 하는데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백스윙을 했을 때 무조건 멈추는 거예요. 채를 잡고 백스윙을 하면 무조건 멈춰서 공을 정확하게 바라본 상태에서 다운스윙으로 가줄 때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이 생긴다는 것을 터득하면은 골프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을 보고 칠 수 있게끔 백스윙을 하시면 무조건 멈춰 있어야 돼요. 이렇게 멈춰 있으면서 공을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을 때까지 멈춰 있어야 되죠. 멈춰서 공을 정확하게 보고 공을 보고 치는 사람은 체중 이동이 생겨요. 체중 이동을 하려면 공을 정확하게 봐야 되니까 골프를 독학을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백스윙을 했을 때 멈춰 있는 연습을 해야 돼요. 백스윙을 해서 멈춰 있는 연습을 하면서 멈춘 상태에서 공을 정확하게 바라볼 수 있을 때까지 멈춰 있다가 공이 정확하게 보이시면 다운스윙을 해준다면 이렇게 체중 이동이 생기면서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는 것을 분명 멈춰 있는 연습을 통해서 체중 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반드시 독학하는 분들은 백스윙을 할 때 멈춰서 공이 정확하게 보일 때까지 멈춰 있는 연습을 하십시오.